입지가 상당히 좋죠. 이게 지금 성수 전략에, 그죠? 그 다음에 옆에 압구정, 청담, 삼성, 그 다음에 공원까지. 입지는 상당히 좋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 명의로 한강변에 투자를 해놓고 싶습니다. 지난주에 자양 사동에 다녀왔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도와주세요 남겨주셨습니다. 자양 사동이 투자 금액이 꽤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지난주에 자양 사동을 다녀오셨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투자를 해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혹시 보신 곳 있을까요?
지난주에 자양 사동 그 예전 신통기획 후보지로 들어갔던 이 구역을 둘러봤는데요. 거기 가보니까 이제 신축 빌라가 매매가가 팔억 칠천이고 전세는 이억 하더라고요.
어, 네. 팔억 칠천이면은 예전보다 상당히 많이 올랐네요.
네.
좀 가격 보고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자녀 이름으로 이걸 하나 살려는데 제가 이제 갖고 있는 자금은 삼억 정도가 있는 거예요.
아,
음, 음.
그래서 요거 이제 너무 세갖고, 네, 그래서 이제 중개업소 이제 사장님이 다시 이제 자양 사고요.
네네. 그쵸. 음,
거기 가니까 이제 뚝섬 유원지 근처인데 그 분리형 원룸인데요.
네네. 네.
요건 이제 전세기 이억 육천이고 매매가가 오억 사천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요게 괜찮은지 좀 여쭤보려고.
알겠습니다. 이 자양 사동이 예전보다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이제 빌라가 팔억 칠천으로 매매를 해야 할 <laughs> 어, 그런 날이 왔습니다.
네네.
그래서 투자를 해보고 싶은데 투자 금액이 모자라서 그 옆에 있는 자양 사 구역 투자 금액 이억 팔천으로 들어가도 괜찮을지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리 대표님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네, 안녕하세요.
예, 그 자양 이동, 자양 사동 쪽에 그 이 구역 쪽에 보신 거는 좀, 좀 지분이 좀 작은 것 같아요.
네.
예.
삼 점 팔 평.
아, 삼 점 팔 평이죠. 지금 어, 토지거래 허가는 안 받는 이제 물건이네요. 그죠? 예.
네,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자양 사동 같은 경우가 여기가 지금 보시면 예전에 보통 저, 저희도 이제 뭐 한 삼, 사억대 많이 이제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음, 네.
예, 매매가가.
네.
근데 이제 자양 사동 같은 경우가 여기가 지금 이제 자양 사동 입지가요. 지금 바로 옆에 지금 이제 성수 전략정비구역이죠.
네.
그죠? 예, 그 다음에 다리만 건너면 압구정이죠.
네, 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공원도 품고 있죠.
네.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이제 성수 전략정비구역하고도 비교해보면 입지가 더 좋은 게, 사실 이 성수 전략정비구역은 지금 일 구역, 일 구역을 제외하면 요 앞쪽 라인에 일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분당선 라인이 이용이 가능하지만 여기 뒤에 있는 이, 삼, 사 구역 같은 경우는 성수역을 이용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지하철 접근성이 떨어져요.
아, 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지금 이제 자양 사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뚝섬 유원 지역을 품고 있잖아요. 그쵸? 지하철을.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역세권 지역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성수 전략정비구역보다 입지가 더 좋아요.
음,
앞에 공원도 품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뚝섬 유원지도 있고.
아,
그러니까 이게 sky view로 한번 보시면요, 이런 형식이죠. 자, 앞에 공원을 품고 있는 데가 자양 사동입니다. 이쪽이 이제 공원 딱 끊기죠. 이쪽은 이제 자전거 길이 있는 데가 이제 성수 전략정비구역이고 입지가 상당히 좋죠.
네.
이게 지금 성수 전략에, 그죠? 그 다음에 옆에 압구정, 청담, 삼성, 그 다음에 공원까지 입지는 상당히 좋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재개발이 되더라도 입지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이제 그 결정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성수 전략정비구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삼십삼 평형대 저희가 예상시를 지금 한 삼십오억 정도로 보거든요.
음.
근데 이 자양 사동 같은 경우도 입지가 지금 성수 전략정비구역하고 어떻게 보면 더 좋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같은 가격을 이제, 이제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중요한 거는 근데 이 개발 가능성이잖아요. 그죠? 예, 개발 가능성.
네, 네.
여기가 근데 노후도가 상당히 높아요. 자양 사동이. 예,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신축들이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 전체적인 노후도는 맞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가 지금 가격들이 지금 신통기획 후보지에서도 작년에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대려 가격이 올라버린 거예요. 작년에 신통기획 들어갔을 때만 하더라도 그 투룸짜리 빌라 한 육억대면 매수가 가능했거든요.
음.
그런데 지금은 거의 십억대 나와요.
아, 네.
그죠? 예.
오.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개발 가능성이 그만큼 높은 거죠. 자, 그런데 그 당시에 이제 위쪽에, 이쪽에 지금 일, 이 구역이 이제 들어갔었거든요. 위쪽 라인이. 그죠? 근데 지금 보신 데가 아까 사 구역이라고 불리는 데가 여기 뚝섬 이현지역 앞에 아파트하고 일반 주택가가 이렇게 혼재가 된 지역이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저는 여기도 저는 그 정도 투자 금액이면 저는 사셔야 된다라고 봐요.
네. 네.
음.
아.
예, 그 정도 한 삼억 정도로 투자 가능한 거잖아요. 그죠? 아, 삼억 미만으로 투자, 아까 오억 사천에 이억 육천이라 그랬나요?
네, 이억 육천, 오억 사천?
예, 그럼 이억 팔천 정도면 저는 투자를 하셔도 괜찮다고 봐요. 왜? 여기 같은 경우도 여기 아파트들이 다 지금 소규모 아파트거든요.
아,
단지가 적은 아파트에 세대수가 적은 아파트. 그래서 여기가 단지가 적기 때문에 여기가 좀 제, 개별 재건축으로 가기에는 좀 어렵거든요.
네.
그러면 옆에, 옆에 지역이랑 통합 재건축으로 가는 게 여기는 훨씬 더 이득이죠.
어,
그럼 사실 이, 사실 입지만 보면 지금 자양 일 구역, 이 구역, 여기 일부가 삼 구역, 여기 사 구역인데 사실 자양 사 구역은 완전히 한강변이잖아요.
음. 네.
그죠?
네, 맞아요.
완전 한강변에 지금 지하철 역세권에다가, 그죠?
음, 음.
예, 그러면 사실은 그 정도 금액이면은 주변 시세하고 비교해보면 상당히 저는 지금 싸 보이거든요. 그런 물건이 있다라고 하면.
아, 네.
예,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위에 일, 이 구역처럼 그 토지거래 허가를 안 받아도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는 물건, 물건이 있다 그러면 그냥 과감하게 매수하세요.
네, 네. 네.
예, 과감하게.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 여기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양 사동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문의가 많이 온 지역인데 팔억 칠천까지 올랐거든요.
그 정도면 가격이 좀 싼 거예요. 아까 뭐 대지집은 좀 적잖아요.
아, 그런가요? 음, 네네.
예, 삼 점 칠 평이니까 보통 대지집은 대여섯 평짜리가 어, 제가 알기로 나오는 게 보통 한 십억에서 한 십억 정도 나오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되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요.
네.
그러니까는 어떤 후보지에서 떨어졌다라는 거는 선정이 안 된 거 아닙니까?
네.
그럼 그에 대한 이제 실망감을 인해서 가격이 떨어져야 돼, 떨어져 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런데 되려 가격이 올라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신통기획 후보지 들어갈 때만 하더라도 여기가 한 육, 칠억대였는데 지금 후보지에 떨어졌는데 불구하고 가격이 올라버렸다라는 거죠.
음. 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 여기가 입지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오를 가능성이 있겠네요.
예, 그리고 이게 신통기획이라는 게 매년 하는 거잖아요.
음.
예, 여기도 또, 또 주민들도 이제 준비 중이니까, 예, 어쨌든 뭐, 일단 노후도 요건은 맞으니까.
네, 그쵸.
그 다음에 여기가 뭐 역세권도 가능하고요.
네.
예, 여러 가지 사업, 사업 방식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전농동에 빌라를 매입하려고 알아보고 있습니다. 십 년차 빌라의 개발 지역은 아니라고 하는데 매입을 해도 될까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빌라 어디 보셨을까요? 전농동 위치.
전농동의 그 이일이삼 다시 일팔이랑요, 이일이 다시 일구 쪽인데, 저희가 전농 다십리 뉴타운 지역은 아니고요.
음.
네.
전, 전치구역이랑 아니면 또 구역 지정이 안 된 곳 쪽인데,
아, 개발 지역이 아니군요.
예, 근데 이제 역세권이랑 삼백오십 미터 이내에 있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안 되고 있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좀
음.
네, 좀 투자 가치가 있다고 보신 것 같아요.
가능성이, 예.
우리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정창래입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여기 지금 투자 금액이 얼마예요?
안녕하세요.
음.
총, 총 매수 가격이 한 사억 오천인데, 전세가 한 이억 오천 정도 있어서요.
네. 아, 그러면은 전세 이억 오천 들어갔으면 뭐 투룸이겠네요.
갭이 한 이억 이입니다.
그죠? 예.
네, 맞습니다.
예. 자, 제가 좀 지도상으로 볼게요. 자, 아까 말씀하셨듯이 여기가 지금 물건이 지금 이제 여기 보고 계신 청량리역 바로 뒤에 있네요. 그죠? 예.
예, 예.
바로 뒤에 있고 역세권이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제 전농 다시 뉴타운이잖아요.
예, 예.
그죠?
네, 맞습니다.
예, 다시 전농 다시 뉴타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지금 이제 바로 이쪽이 지금 이제 전농 팔 구역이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청량리역 위쪽이 이제 최근에 이제 공공재개발로 진행하고 있는 전농 구 구역이잖아요.
네네.
그죠? 예.
예.
예, 그리고 여기가 지금 주변이 다 개발, 여기가 지금 살짝 빠져 있네요. 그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여기가 앞으로 좀 개발 가능성이 있는지 이억 투자다.
예.
아, 예, 묻어 놓으세요. 예, 묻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이게 제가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지금 어찌됐든 우리 시청자님께서 여기에 개발에 대한 가능성에 베팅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주변에 뭐 전동 팔 구역, 구 구역, 구역 지정에서 가고 있는 데는 너무 투자 금액이 비싸니까 여기다가 이제 해놓으면 언젠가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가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예.
네네.
그런데 저는 지역은 잘 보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내가 이제 개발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 투자를 하시기 위해서는요, 제가 세 가지 이제 원칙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시청자님 입장에서 개발 가능성이에요. 그죠? 예.
네네.
그러면은 개발이 가능한, 그러니까 개발 압력이 상대적으로 높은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개발이 상대적으로 좀 개발 압력이 높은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주변에 개발지들이 많이 포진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지역들이 개발이 되면서 주변 지역이 안 돼 있는 지역으로 개발이 확장돼 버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자, 여기는 지금 청량리역 뒤편이잖아요. 예, 뒤편인데 앞쪽으로 한번 볼게요.
예.
지금 청량리역 앞쪽으로 여기 미주 아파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편에 그 제기동 한신슈퍼스티브 여기 청량리 육 구역, 칠 구역, 팔 구역, 여기 제기 사 구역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가 지금 재개발 지역들이 다 이주하고 있거나 지금 관리처분 앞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업 속도가 빨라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사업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다 보니까 주변으로 구역들이 확장이 됐거든요. 어떤 식으로 됐냐? 지금 여기 전농 구 구역 바로 앞에 여기 청량리동 일대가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에 최근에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지로 이제 지정이 됐고요. 요 건너편도 신속통합계획 후보지로 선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요쪽 아래쪽도 용두동 라인도 이쪽도 이제, 이제 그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지로 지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 주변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주변으로 이렇게 지금 확장이 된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예, 이해되시죠? 그러니까는 내가 개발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 투자를 하실 거면 가장 중요한 게 주변에 개발지들이 많이 밀집이 돼 있어야 돼요.
예, 예.
포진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개발이 진행이 되면서 주변도 이렇게 개발이 확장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보고 계시는 지역이 지적도로 보면 여기 지금 바로 안쪽으로는 다 지금 전농 다시 뉴타운이잖아요. 그죠? 예.
네네.
자, 그 다음에 바로 앞쪽으로는 지금 이제 전농 구 구역이고요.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전농 구 구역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공공재개발 진행하면서 여기가 예전에는 뭐 오천 투자, 사천 투자, 불과 한 이, 삼 년 전에 한 오천 투자 미만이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전농 구 구역 알아보시면 투자 금액이 한 육억 원 가잖아요.
네.
그죠? 예, 그러니까는 여기가 다 지금 개발지잖아요. 그죠?
네네.
그럼 여기 일대도 충분히 이제 개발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여기밖에 없잖아요. 지금 확장이 될 때가 여기에서는. 그죠? 근데 이제 개발 방식을 보면 아까 우리 시청자님께서 말씀하셨던 역반경 삼백오십 미터 이내는 역세권 개발도 가능한 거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이 지대에 비해서 이 도로 여건이 좋아요.
예.
예, 도로 여건이 좋으면 가로주택 정비 사업도 가능하거든요. 이쪽은.
네네.
예, 그래서 저는 뭐 이억 정도 투자 금액이면 지금 입지도 좋잖아요. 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내가 선택, 내가 원한다면 일단은 주변에 개발지들이 많이 포진이 돼 있어야 된다. 그 원칙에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내가 똑같은 금액으로 투자를 하더라도 개발 호재가 많은 입지가 좋은 지역에 투자를 해라.
예.
즉, 나는 무임승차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여기가 지금 청량리역 일대가 앞으로 교통이 어떻게 보면 강북에 이제 교통이 핵이 되잖아요. 그렇죠? 예, 지티엑스 더블 역세권에 앞으로 강북 횡단선, 뭐 경전철 거의 뭐 열 개 노선에 다 연장이 되니까.
네네.
그죠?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청량리 역세권 호재도 있고, 그죠? 아, 그게 이제 두 번째 원칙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첫 번째가 개발지들이 많이 있는 지역. 두 번째가 입지가 좋은 지역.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비교적 아직은 여기가 많이 알려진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이억이면은, 이억이면 내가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요즘 보면 어느 지역에 개발이 된다 잃어버리면 그냥 투자 금액이 삼, 사억대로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냥.
예.
그러니까 이런 지역에 내가 먼저 얘기가 나오기 전에 먼저 선점을 해야 돼요, 지금은. 근데 여기가 아직은 지금 얘기가 아주 활발하게 나오고 있는 지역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억 정도로는 투자가 가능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내가 소액으로 이제 들어갈 때는 개발 가능성이 많은 지역은 개발지가 포진이 돼 있어야 된다. 두 번째, 무임승차할 수 있는 개발 호재가 많은 입지 좋은 지역을 선점을 해야 되는 거고, 세 번째, 요즘은 여기저기 개발 개발하다 보니까 기대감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얘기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선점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원칙에는 맞는 지역이거든요. 그 다음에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주변에 지금 이 주변에 지금 이렇게 지금 소액으로 투자할 때가 아까 우리 시청자님 보시는 요 일대하고요.
예,
그 다음에 아래쪽에 이제 답십리동 일대가 있어요. 여기 래미안 위브 건, 래미안 위브 주변하고 답십리동 일대가 아직은 여기가 지금 이제 개, 개발이 안 돼 있는 지역이거든요. 지금 제가 지도상으로 제가 지금 보여드렸죠.
예,
예.
예, 예.
요 지역도 물건 잘 찾아보시면, 잘 찾아보시면은 뭐 한 일억 오천 전후로 해서 투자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울러서 한번 전농동도 보시고 여기 답십리동이나 요 일대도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예.
네.
아, 네네.
예, 여기 외에는 이제 개발될 할 만한 지역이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저희가 채팅방에서 다 못 도와드린 내용은 전화 주시면은 더 꼼꼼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이 오육칠에 천이백팔십팔 번 활짝 열려 있으니까요. 전화 사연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일대일 대면 상담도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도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도 선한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십시오.
네.
예, 감사합니다.
네.